남편한테 여러분 대신해서 이야기해 줄게. 남편들이요, 마누라가 콩나물국 끓인다고 투정하지 말어. 세상에서 제일 좋은 국이 콩나물국이야. 콩나물국은 쉬니까 날마다 끓여야 되기 때문에 여행을 안 가. 국에 따라서 여행을 가게 돼 있어. 육개장 끓이잖아? 그러면은 그거는 며칠용이야? 3박 4일용이야. 육개장 끓이면 맛있다고 그렇게 좋아하던 말어. 그거 끓여놓고 <laughs> 3박 4일 여행 가려고 그러는겨. 곰국 끓이잖아? 그러면 며칠용이야? 그거 딱 알아맞히잖아. 그거 일주일에서 10일용이야. 아이고, 곰국 좋아하지 말어. 너무 좋아하지 말어. 국을 이것저것 끓인다고 너무 좋아하지 말어. 그거 봉지봉지 내서 냉동실에 넣으면 그거는 며칠용이야? 오메 오메, 이래 크루즈 여행용이야. <laughs> 그러니까 국 여러 가지 다른 거 끓인다고 너무 좋아하지 말어. 그냥 날마다 끓여주는 콩나물국에 감사하고 살아, 여러분 남편들이요.